아!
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.
얘 약간 실룩실룩하는데? 놀라서.
어, 놀랬어. 이그 놀랬어. 아, 보리야, 지나 만지래.
에휴. 에? <laughs> 어머? <laughs> 하성, 오늘 자동차 띠띠 따고 이모 집 왔지요? 네? 이모 차에서 코 잤지요? 네?
10년 뒤. 아, 엄마 내 방에 들어오지 말라고.
하성이는 안 그럴 거지.
아, 아빠가 뭐 하는데.
Hi.
할머니.
할머니.
밥 먹어야지.
밥 먹어야지.
이게 춥지 않냐?
<laughs> 안 추워, 안 추워. 더워, 더워.
야, 지금 시간 없어. 그거.
어?
그거 얼른 가자, 얼른 가자.
아니.
아유, 얘.
무겁지?
나 이거 못 앉겠다. 무거워?
할머니 어깨가 안 좋아가지고.
세상에. 응, 그래. 증조 할머니야.
할머니가 안 오니까 왜 이렇게 하성이 커 보이지?
어? 하성아.
할머니.
어이구, 이뻐라.
내 얼굴 나와?
아이고, 이뻐. 어이구.
누구야?
어?
조그매.
얘 사진 보고 작은 것 같아.
응. 그 사진 그치 그치?
어, 사진이 그냥 퉁퉁.
응. <laughs>
<laughs> 그냥 가만히 앉은데 그냥. 맨날 너만 자는 얼굴만 보여주더니.
귀여워. 화물차가 너무 많아. 아까도 올 때도 화물차가 너무 많아.
그래도 우리 인천 살 때보다는 낫다.
여기서 엄마가 중학생 때 여기서 놀았어. 응? 어우야, 어우야, 어우야. 아이고, 바람 너무 좋다, 그치? 여기 되게 예쁘다. 뚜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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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둥.
저런 저
난리 났네, 난리 났어.
머리 좀 봐. 아주 그냥 동글동글 동글동글
그러니까 다 동그래 얘는. 머리. 만세 닮았어. 이렇게 아래에서 보면 또 기분 안 좋아질래.
싫대. 전 많이 먹었는데.
곧 말할 것 같아. 그만하시죠.
그래. 아이고. 아이, 입이 그냥 너무 이쁘다, 입이. 아이고.
너무 하얗다 이거 너한테. 컨실러로 하는 게 낫겠다. 애기 딸꾹질하는데 괜찮아?
응. 애기가 불편한 거 아니면 괜찮다 했어.
<laughs> 아니야.
아! 아! <laughs> 왜? 코가 이거 이렇게. 아, 왜? <laughs>
눈썹이 되게 굵다. 아니, 조용히 해.
눈물 나. 이게 뭐야? 왜 기다려봐.
아, 이게 뭐냐고. 진짜
아기 상어.
너 원래 이렇게 화장 받는 게 졸린 일인가?
안 따뜻해요? 아, 난.
어머머머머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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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진짜 조금 다시. 어머머머머. 완전 예뻐.
뭐가 예뻐?
진짜. 아야, 너. 씨.
조그만한 것들이, 그치?
그니까. 아! <laughs> 수박을 고르는 방법.
아, 근데 좋대.
아이 좋아.
어, 밀어주는 거야?
오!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귀여워. 에?
에 귀여워.
동생 귀여워?
아이 좋아. 야, 겁나 좋아하는데? 애긴 줄 아나 봐.
여기 보세요.
아이 좋아.
제가 뭐가 그렇게 먹을까? 궁금해.
자, 제일 먼저 먹고 싶은 사람 누구야? 나 진짜 배고프다.
너인 것 같은데?
이게 야채
아, 일단 전이가 먼저 줘.
나 괜찮은데?
야, 엄마 가져가.
엄마 피자. 엄마 피자 뭐 하는 거야? 엄마 피자.
원래 엄마는 이거만 먹어야 되는 거 알지?
아,
뭐라고?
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?
<laughs> 진짜 너 뒤질래?
진짜 쓰레기 나왔다 오랜만에.
찍고 있었네.
나 몰라.
자, 뭐 먹어볼까 우리 예뻐.
나 히비스커스 먹을래.
이렇게 멋있겠다.
오, 맛있겠다.
밥을.
이거 유튜브 나와 우리?
인기가요, 인기가요.
야, 유튜브 나 유튜브 올라올래요, 내경.
얘 유튜브 왜 이렇게 유튜브 나오고 싶어해?
완전 그냥
그냥 채널을 만들어. 내가 구독해줄게.
귀찮아서 그런 거.